이천이십삼 년 삼월 일일 후아유 창세기 칠 장 일 절 말씀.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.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. 아멘. 창세기 칠 장 일 절 말씀대로 내 주님 방주로 들어가겠습니다. 무엇을 말씀하시던 지금부터 흔들리지 않고 하나하나 나만의 방주를 만들어 가겠습니다. 운전대가 없고 브레이크가 없고 그저 하나님이 놓으라고 하는 것들만, 하나님이 가지고 들어가라고 한 것들만 가지고 들어가서 하나하나 정리하며 심플하게 깨끗하게 그렇게 만들어 가겠습니다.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의 마음의 방주를 만들겠습니다. 주님, 이렇게 나만의 방주를 만들어가는 곳에 주님께서 나의 발을 묶으시고 나의 보폭에 맞춰 한 걸음 한 걸음 나의 눈높이에 맞추어 하나님께서 차근차근 나의 모든 삶과 환경을 만들어가여 주시고 이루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. 주님, 이제부터 정말 흔들리지 않고 정직하고 깨끗하게 나의 삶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겠습니다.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께 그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